한 살, 두 살 해를 거듭돼 갈수록 감정이 느끼는, 새롭게 느끼는 감정이 하나가 있는데요. 그것은 어린 시절의 기억이 어제 일처럼 떠오르고 그것이 간절히 이렇게 소망하며 그리워질 때가 있습니다. 어린 시절에 마음껏 동산을 뛰어다니며 친구들과 함께 재미있게 놀았던 그 시절, 그리고 그 시절 가운데 마음대로 내가 마음껏 누렸던 그 환경을 한번 생각해보며 그것을 내 마음속에 다시 한번 떠올리, 떠올리는 그런 것들이 조금 더 많아지는 것을 나이가 한두 해수록 지나면서 발견하게 됩니다. 어린 시절 제가 살던 곳은 이제, 어, 논을 지나서 그리고 밭을 지나서 과수원을 지나서 저희 집으로 들어가는데요. 봄이 되면 이제 그 모내기를 한 논에 개구리들이 개굴개굴 놉니다. 그러면 친구들과 함께 다 친구들 두세 명이 모이면 돌을 하나 갖고 개구리를 잡는다고 돌을 열심히 던집니다. 그래서 누가 더 개구리를 많이 잡느냐, 돌판매를 잘 던져서 개구리를 누가 많이 잡느냐, 나는 내기도 하게 되고, 그리고 아무 의미 없이 그런 행동을 하게 되죠. 저 또한도 개구리를 잡으려고 돌을 집어서, 그리고 개구리가 살고 있는 논, 개구리가 살고 있는 연못, 저수지, 이런 것을 향해 수없이 돌을 던졌던 기억이 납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 어린 시절의 기억을 한번 떠올리게 됩니다. 옛속담에 무심코 던져 돌에 개구리가 죽는다라는 말이 생각이 납니다. 그러나 어린 시절에는 그런 뜻이 무엇인지 몰라서 계속해서 그런 행동을 한 적이 있죠. 물론 이런 속담, 무심코 던진 돌에 개구리가 죽는다라는 이런 옛말을 지금 저희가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그 의미는 다들 아실 것이라 생각됩니다. 실제로 이런 돌을 행, 돌을 던지는 행위는, 풍습은 오랜 시절을 식민지로 지배받으면서 일종의 저항 문화로 생겨났다고 합니다. 좋은 차가 지나갈 때 돌을 던지고 평소에 감정이 있던 사람의 집을 지나갈 때 연탄재를 발로 부시고, 그리고 그 집 유리창에 돌을 부시고, 그리고 외국인이 사는 집이 아무런 이유 없이 돌을 던지는 것을 우리는 그런 행동을 우리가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이런 행동은 저항과 자기보호 및 분풀이의 한 방법으로 사용되어진 아주 오래된 전통적인 악습의 하나입니다.
저는 이 돌 던지는 세상의 모습을 보면서 한번 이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 시간 우리들의 사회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세상은 돌로 가득한 세상이죠. 돌 던지기를 두려워하지 않고 돌을 던져놓고 미안해하지 않는 세상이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입니다. 누구 한 사람이 돌을 던지면 우르르 달려들어가 같이 돌을 던지는 그런 세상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옳고 그름을 떠나서 다른 사람의 행동에 무조건적으로 동조하는 이런 세상에 우리는 살고 있죠. 내가 던진 돌에 맞아서 아파하고 우는 사람이 있음조차 생각할 줄 모르는 세상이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입니다. 그러면 이런 세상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간음하던 여인이 현장에서 붙잡혀 예수님 앞으로 끌려왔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끌려가는 여인의 뒤를 따라 모여듭니다. 군중들 앞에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서 있죠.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누구입니까? 바로 성경을 가르치는 사람들이었고 율법을 철저히 지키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그들이 돌 던지는 일에 앞장을 서고 있습니다. 그들은 주저함 없이 이런 여자는 돌로 쳐 죽여야 한다고 합니다. 그러자 전체 분위기가 어떻게 흘러갑니까? 그래, 이 여자는 돌로 쳐 죽여도 마땅해 라는 쪽으로 여론이 형성되어 흘러갑니다. 하지만 그 궁중의 생각과 군중의 생각과 예수님의 생각은 다른 것을 발견합니다. 여자를 죽이지 말고 살려야 한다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생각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아무리 죄를 지었어도 너희 손으로 돌을 던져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정말 돌을 던질 수 있는 분은 따로 계시다는 것을 가르치고 계시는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가 돌 던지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돌에 맞아 죽어야 할 여인을 죽음에서 건져내셨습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여인에게 그 여인의 죄로부터 자유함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군중들의 손에서 그들이 들고 있는 돌을 내려 버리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예수님은 돌에 맞아 죽어야 할 여인도 구원해내시고 동시에 군중들이 돌을 던지는 죄에서 구원해 내셨죠. 오늘 우리가 잘, 잘 알고 있는 이 성경의 내용 가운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첫째는 아무리 잘못한 사람이라도 그를 향하여 돌을 던지지 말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아무리 잘못한 사람이라도 그를 향하여 돌을 던지지 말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돌을 던져도 어떤 문제든지 해결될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모든 문제를 돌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많은 부모들은 돌을 던져서 자녀 교육을 하려 합니다. 입으로 돌을 던지고 눈으로 돌을 던집니다. 그러나 돌을 던져서 자식이 잘 되는 경우는 극히 드물지요. 만약 돌로 자신을, 자식을 고칠 수 있다면 우리는 매일 돌을 던져야 합니다. 돌로 고칠 수 있다면 바위라도 던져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은 돌을 맞아서 변화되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가 누구를 변화시킬 때에 그 사람을 돌로 변할, 변화시킬 수 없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사람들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습니까? 내 왼수 같은 사람, 나에게 부담감을 주는 사람, 바뀌지 않는 그 사람을 우리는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습니까? 성경은 사랑으로만 변화시킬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기도로만 변화시킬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모르고 계속해서 돌을 던져서 가르치려 하고 그리고 돌을 던져서 바른 길로 인도하려고 하는 우리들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만약 예수님이 베드로를 향해 돌을 던졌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사도행전의 베드로, 초대교회의 베드로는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베드로가 전심으로 회개, 회개하게 된 것은 그가 예수님으로부터 돌을 맞아서가 아니라 베드로를 바라보시는 예수님의 따뜻한 눈길 때문에 그가 변화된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다 함께 누가복음 이십이 장 육십일 절로 육십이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막을 띄워드릴 테니까요. 자막을 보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시니, 헬라의 원어에 보면 예수님이 베드로를 보실 때에 정면으로 보신, 보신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베드로를 그냥 예수님이 흩어가듯이 본 것이 아니라 바로 베드로를 앞에다 놓고 예수님이 바라보셨다라고 헬라 원문에서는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베드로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신 것입니다. 그 순간 베드로의 눈동자와 예수님의 눈동자가 딱 마주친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그때 바로 예수님의 눈동자 속에서 따뜻한 사랑을 발견하게 된 것이죠.
그 따뜻한 예수님의 눈동자가 베드로의 꽁꽁 얼어붙은 가슴을 녹여버렸습니다. 그 따뜻한 눈동자가 베드로를 진심으로 회개하게 만들었습니다. 책망이나 채찍으로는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없지요. 오직 사랑으로, 오직 기도로, 따뜻한 말로, 은혜로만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제가 저번 주 금요일 날 퇴근하고 집에를 가니까 저희 막내 아들이 큰 소리를 내며 울고 있습니다. 그 소리가 하도 커서 이제 정문 경비실까지 들려서 무슨 일인가 하고 빨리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랬더니 막내 아들이 할머니를 보고 심하게 할머니에게 막 야단을 치면서 심하게 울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이를 달래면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할머니에게 물었습니다. 제가 오늘 무슨 일이 일어났죠? 라고 이야기했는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냥 밥을 먹으라 그랬고 막내 아들이 잘 밥을 안 먹잖아요. 그렇죠? 어느 집이나. 그러니까 할머니가 숟가락질을 해서 아이에게 밥을 떠먹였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막 그런 과정 속에서 아이가 대성통곡을 합니다. 그래서 아이를 야단을 칠까 어떻게 할까 생각을 하면서 고민을 하다가 이제 할머니를 집으로 보내드려, 집으로 가시고 아이를 데리고 중앙공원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중앙공원으로 나와서 이제 막내 아들과 이렇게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내가 왜 그렇게 울었니? 라고 이야기하니까 우리 아이가 일 학년 삼 반인데 일 학년 사 반 여자아이가 자기를 괴롭힌다는 거예요. 그 아이는 일 학년 사 반 여자아이, 여기는 덕현초등학교가 주로 있는데 일 학년 사 반 여자아이가 우리 아들을 자꾸 괴롭히니까 이 아이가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너무너무 받는 거예요. 그러더니 그 화풀이를 어디다 한 겁니까? 할머니에게 하는 것이죠. 돌을 아무것도 모르는 할머니에게 던진 것이죠. 할머니는 황당한 듯이 가만히 서 있, 제가 들어가니까 가만히 서 계시더라고요. 그러면서 할머니는 황당한 것이죠. 왜냐하면 아이가 울 거리를 아이에게 할머니는 제공해 주, 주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은 아이를 보면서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내가 왜 그랬니? 라고 이야기하면서 일 학년 사 반 여자아이의 이름을 이야기하면서 저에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런저런 제가 설명을 합니다. 그러면서 내가 할머니에게 행동한 것은 어떻게 생각하니? 라고 물으니까 아빠 전화기를 줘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할머니 집에 전화를 건더니 쑥스러운 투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할머니, 아까 내가 화내서 미안해요 하고 툭 끊으려고 합니다. 할머니가 그러니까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죠. 우리들은 이렇게 우리가 가장 가까이에 있는 사람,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아서 알지 못하는 상황 가운데 그런 돌을 던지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그 막내 아이에게 그를 훈계한다고 그를 야단친다고 그가 이해할 수 있을까요? 그를 공감하고 그를 받아주는 것이 그의 행동을 알려주는 최선의 방법일 것입니다. 예수님도 오늘 베드로에게 베드로의 마음을 들어주시고 베드로를 사랑으로 바라보시면서 베드로에게 돌을 던지는 것이 아니라 그에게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기도로 바로 베드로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베드로는 그의 삶의 일생일대의 변화를 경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는 돌을 던지는 것은 마귀 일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따라해 볼까요? 돌을 던지는 것은 마귀 일에 동참하는 것이다. 우리 다 함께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막을 보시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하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돌을 던져서 남을 죽이는 것, 죽이는 것, 멸망시키는 것은 마귀가 하는 짓입니다. 우리가 한번 돌을 던진 그 유대인들의 모습을 한번 살펴볼까요? 스데반이 있고 그 스데반을 죽이려고 하는 많은 군중의 모습을 우리가 한번 상상해 보시, 어, 보았으면 합니다. 스데반이 하는 설교가 듣기 싫으면 그냥 안 듣고 가버리면 될 것을 가지고 듣기 싫다고 돌을 던져 죽여버리겠다고 달려든다는 게 말이 됩니까? 이건 정상적인 사람이 갖고 있는 그런 생각과 행동이 아니죠. 마귀의 역사가 아니면 그럴 수 없는 거죠. 백성들을 충동질하는 것도 마귀의 역사입니다. 그리고 충동질에 넘어가서 돌을 들고 달려들게 만드는 것도 마귀의 역사요. 그리고 피를 흘리며 비참하게 죽어가는 스데반을 보면서 눈 하나 깜빡이지 않고 돌을 던지는 것도 마귀의 역사입니다. 마귀는 늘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일을 하는 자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도 내가 다른 사람에게 말로 돌을 던지지 않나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말들을 뒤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의 탈무, 탈무드에서는 살인은 한 사람밖에 죽이지 않지만 비방은 세 사람을 한꺼번에 죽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첫째는 비방하는 자신을 죽이고, 둘째는 비방을 듣고 있는 사람을 죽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비방을 당하는 사람을 죽인다라고 탈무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마귀에게 이용해서 돌을 던지는 일에 동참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의 생각을 우리는 잘 모릅니다. 내가 내를, 나를 잘한다고 생각하지만 우리 대다수의 특징 가운데 하나는 뭐예요? 우리의 행동을 잘 모른다는 것입니다. 재활동센터에 이제 부모님이 한 분이 오셨는데 이 아이가 밥을 먹는데 부모님과 함께 밥을 먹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엉거주춤하게 앉아 있습니다. 그랬더니 엄마가 그 아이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야, 그렇게 앉아 있으면 어떻게 똑바로 앉아야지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소리를 듣고 제가 이렇게 곁눈질해서 살펴보니까 엄마가 엉거주춤하게 앉아 있더라고요. 그 엄마에게는 그 자신의 행동을 잘 볼 수가 없는 것이죠. 자신의 행동을, 자신이 말하는 것, 자신이 표현하는 행동들을 우리는 잘 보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말하는 것과 나의 행동들을 끊임없이 뒤돌아봐야 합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왜 돌을 내려놓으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마지막으로는 돌을 버리면 우리에게 복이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좋은 행동은 어떤 결과를 가져오죠? 좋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그러면 나쁜 행동은요? 나쁜 결과를 가져오게 되죠. 돌을 던지는 사람에게 그 돌이 멀리 날아갈, 날아갈 것 같지만 누군가 그 돌을 던져서 나에게 다시 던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던진 돌을 누군가 주워서 나에게 다시 던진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돌을 버리는 사람에게 복이 찾아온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을 보면 너무나 답답한 세상입니다. 저도 정치나 경제면을 잘 보지 않는데요. 왜냐하면 너무나 답답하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더더욱 없기 때문에, 너무나 울분이 들기 때문에 잘 그런 것을 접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뉴스에서도 정치나 뭐 이런 얘기, 이슈들이 나오면 다른 데로 채널을 돌려버리려고, 어, 다른 데로 채널을 바꿔버립니다. 지금 이 세상의 모습을 보면 이, 이 세상은 모두 죽이는 소리밖에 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정치, 경제, 교육, 어느 것 하나 살리려는 소리가 없습니다. 온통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래서 죽어야 하고 저래서 죽어야 한다라는 소리밖에 들리지 않습니다. 이런 세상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존재하는 의미와 보람은 어디에 있습니까? 돌에 맞아 죽어야 할 사람을 살리는 일이 우리에게 의미와 보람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런 자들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해야 합니다. 지금 이 시간도 한 끼 식량거리가 없어서 굶는 사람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되고, 그리고 그 사람들을 기도할 것이 없어서 밖에서 노숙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는 긍휼함을 가지고 기도할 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궁핍한 자를 말로 도와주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에게 저들을 바라보는 자들을 긍휼한 마음으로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를 잊지 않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디에서나 그리고 누구에게도 돌을 던지는 사람이 되지 마십시오. 죽은 자를 살리는 사람이 되십시오. 한마디를 하더라도 살리는 말을 하시기 바랍니다. 한마디를 하더라도 궁핍한 자를 세워주고 도와주는 말을 하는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야 여러분이 잘 되고 여러분의 자녀가 잘 되고 복을 받습니다. 미국에서 한 살인범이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살인범의 형 되는 사람이 여러 해를 공직에 있으면서 나라에 큰 공로를 세워서 잘 알려진 사람이 되었습니다. 형은 주지사를 찾아가서 자기 동생을 사면해 주기를 간곡히 요청했습니다. 그러자 주지사는 형의 공로를 참작하여 동생의 죄를 사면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주지사의 특별 사면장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 형은 주지사의 특별 사면장을 가지고 안주머니에 넣고 바로 동생이 투옥하고 있는 감옥으로 찾아갑니다. 그리고 동생에게 이렇게 물어봅니다. 만약 내가 사면을 받고 감옥에 나간다면 너는 무엇을 하겠니? 그러자 동생은 인상을 쓰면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만약 내가 살아서 감옥에 나간다면 제일 먼저 나에게 사형 선고를 내린 판사를 찾아, 찾아가 죽여버릴 거야. 그 다음에는 재판에서 나에게 불리한 증언을 했던 그 놈들을 찾아가서 내가 그 가족을 총으로 쏴 죽일 거야 라고 형에게 말합니다. 그 말을 들은 형은 아무 말 없이 밖으로 나옵니다. 그리고는 자신의 안주머니에 있던 특별 사면장을 꺼내 찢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돌을 들고 살면 천사가 가지고 온 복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복을 받으려면 우리 안에 있는 돌을 버려야 합니다. 분명히 우리는 분해서 내가 불합리한 대우를 받았다고 생각할 때 돌을 던지고 싶을 때가 많이 있을 것입니다. 부모는 자식에게, 남편은 아내에게, 아내는 남편에게, 때로는 형제들 간에, 동서 사이에 돌을 던지고 싶을 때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런 마음이 들 때마다 오늘의 본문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인에게 돌을 던지지 않으신 예수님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군중들의 손에서 돌을 내려놓게 하시는 예수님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면서 우리 손에 있는 돌을 내려놓으라 말씀하시는 이유는 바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입니다. 내 손에, 내 손에 있는 돌을 내려놓으라 말씀하시는 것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살리려 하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미워하면, 내가 남에게 독설을 퍼부으면 그것이 남에게 갈 것 같지만 내 영혼이 병들고 내 영혼이 죽어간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한마디를 하더라도 살리는 말을 하는 사랑하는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한마디를 하더라도 세워주고 도와주는 말을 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여러분의 노후가 아름답고 우리의 자녀의 미래가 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